안녕하십니까, 레이우동입니다. 이번 시간엔 가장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속성으로 배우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렌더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object, 모델이 되는 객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카메라, 세 번째는 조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참 간단하죠. 속성으로 가르쳐 드리고 있으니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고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아이콘을 보시면 색상을 통해 어떤 색상이 어떤 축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빨간색은 X축, 그렇죠? 그리고 녹색은 이제 Y축이 되겠고요. 다음에 정면샷으로 해서 자, 보시면 파란색은 Z축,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카메라 view에는 원근과 정사형 view가 있는데요. 원근은 말 그대로 거리감이 표현된 화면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해당 아이콘을 누르시거나 넘버패드 5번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 카메라 타입은 Perspective 원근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모델링을 하면서도 시간이 날 때마다 원근으로 바꿔가면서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화면 회전인데요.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누른 상태로 드래그 해주시면 화면이 회전하게 됩니다. Alt를 누른 상태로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누르고 드래그 해주시면 정면, 측면, 후면, 윗면으로 바로바로 이동할 수가 있게 됩니다. 화면 zoom in과 zoom out은 마우스 휠을 돌려서 간단하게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다른 방법으로는 컨트롤을 누른 상태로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누르고 위아래로 드래그 해주시면 마찬가지로 zoom in과 zoom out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각 화면 방향은 넘버패드 숫자 키로 전환해 줄 수 있으니 필수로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넘버패드 숫자 키를 몇 번 눌러보시면 금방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아이콘을 이용해서도 이렇게 화면을 제어를 해줄 수가 있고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딱딱 끊기게 화면 전환이 되고, 돋보기 모양으로 화면 줌인, 줌아웃도 할 수 있고요. 손 모양은 이동, 화면 이동, 카메라는 카메라 view, 이렇게 제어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화면 이동입니다. Shift를 누른 상태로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누르고 드래그해서 화면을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자, 화면 왼쪽 위에 보시면 Object mode라고 있는데요. Object mode가 뭐냐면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면 만드는 곳이 따로 있고 만들기 전에 선택을 해주는 곳이 따로 있는데, 내가 이 object를 만들겠다 라고 선택을 해주는 곳이 바로 Object 메뉴인 것이죠. Object mode가 선택이었다면 Edit mode는 만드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와 설정을 똑같이 해주셨다면 탭키로 간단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Edit mode에서는 자유롭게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옆에 객체들을 이렇게 선택을 해보시면 선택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Edit mode, 편집 모드죠. 편집 모드이기 때문에 선택이 되지 않는데요. 탭키를 눌러서 Object mode로 바꿔주신 후에 이렇게 선택을 해보시면 선택이 되고 편집 모드로 이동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자유롭게 모양을 변경해 줄 수가 있고요. Object mode라고 해서 선택만 하는 곳은 아니고요. 보시면 크기, 회전, 위치 이런 전체적인 제어는 할 수가 있습니다. mesh를 변형시키는 디테일한 작업은 편집 모드에서 하기 때문에 Object mode에서는 디테일한 작업은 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튼 탭키를 이용해 편집 모드와 Object mode를 자유롭게 이동할 수가 있고요. 컨트롤 플러스 탭키를 누르시면 이처럼 메뉴도 보여지게 됩니다.
자, 기본적인 제어 방법으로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이동. 이동은 G키로 할 수 있고요. G키를 누른 후 마우스를 움직여서 객체를 이동시키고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위치를 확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 중간에 cancel을 하고 싶으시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 보시면 드래그를 해도 움직이지가 않죠. Select 메뉴로 되어 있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블렌더에서는 기본적으로 G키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Move 메뉴를 이용하셔서 이렇게 화살표를 드래그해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회전인데요. 마찬가지로 각 축에 맞는 원을 드래그해서 회전을 시킬 수가 있고요. 아니면 단축키 R을 이용해서 이렇게 회전을 시켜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R키를 눌러서 회전하는 도중에 R키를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자유로운 각도로 회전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gizmo를 이용해 회전시켜 주실 때도 이처럼 빈 공간을 클릭해 드래그 해주시면 자유로운 각도로 회전을 시켜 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스케일입니다. 규모죠. 단축키 S를 이용해 사용하실 수 있고요. 왼쪽 스케일 메뉴를 이용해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축을 드래그 해주시면 그 축을 기준으로 규모가 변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파일 메뉴인데요. 파일 메뉴에서는 현재로서는 아셔야 할 거는 세 가지 정도밖에 없고요. 일단 Save, Save As 이거랑 오픈, 오픈하고 새로 시작하기, General 눌러주시면 이런 창이 나오는데 뭐 save 하실 거면 save 해주시고 아니면 Don't Save.
그러면 이렇게 새로운 창이 뜨게 됩니다. 속성으로 하는 거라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실전을 통해 조금씩 알아가는 방법으로 해야지 아니면 머리 터집니다. 조금이라도 벽을 낮춰서 블렌더 인구가 많아져야 같이 재미있게 놀 수가 있겠죠. 다음 파트는 실전이니 각오 단단히 하시기 바라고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